아, 맞아. 요즘 만 원이 만 원이 아니야.
예.
만 원이 5천 원 된 느낌이야.
진짜 10,000원 가지고는 뭐 하지도 못해요. 청담동에 커피 하나에 만 원이고.
얘 10,000원 들고 청담동 가는 네가 이상한 거야. <laughs> 얘 암만 그래도 얘 10,000원 들고 청담동 가는 네가 이상한 거지.
야,
얘 요새 물가가 이상한 거니?
아, 원래.
10,000원 들고 청담동 가는 네가 이상한 거지? 나는 언니는 약간 인생 좌우명. 왜 이탈리아 사람들이 생각이 그렇대. 내일의 행복보다 오늘의 즐거움이래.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거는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끝이 없잖아. 근데 즐거움은 내가 추구할 수 있는 만큼의 한계가 있잖아.
아,
내가 이거를 샀을 때 즐거워. 그럼 걔는 그걸 된 거야. 내가 이거 샀다고 근데 행복하진 않잖아. 행복이라는 건 끝이 없잖아.
어.
그래서 오늘의 즐거움, 내일의 행복보다는.
아, 그러니까 뭐 내일의 일 같은 것 때문에 오늘의 막 즐거움을 미루지
음.
어.
말라고?
근데 난 저 장 과장님 하는 말이 너무 맞아. 저게 휴가를 써서 여행을 가는 거랑 사표 쓰고 여행 가는 거랑 너무 다른 게
음. 사표 쓰고 여행 가는 거는 너무 무서울 것 같지 않니?
무서울 것 같지 않아?
나는 사표 쓰고 여행하면 그 여행 가가지고 밥 사 먹을 때마다 걱정이 될 것 같아.
뭐 <laughs> 500만 원밖에 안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1년을 버티지?
어머 이제 돈이 점점 줄어든다. 돈이 점점 줄어든다. 이 잠자리도 막 뒤숭숭해. 막 오늘 뭐 했다고 뭐 했다고 하루가 벌써 지나간 거야?
내일 어떻게 먹고 살지?
잠깐만. 숙소 예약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약간 사표 쓰고 여행 가면은 좀 불안할 것 같은데?
아, 재밌겠다. 21살에 친구들이랑 여행 가면 얼마나 재밌을까? 이제는 우리는 친구들끼리 막 여행 막 얘기도 안 해.
내가 마지막 여행이 21살이야.
친구들이 여행 얘기 잘 안 하잖아.
잘 안 하지. 그냥 호빠? 왜냐면 여행을 갈 시간이나 이런 게 가더라도 당일치기밖에 안 되니까 우리는
왜냐면은 그치. 여행을 막 일주일씩 가면 너무 일상의 지장을
일상에 지장이 이제 미치니까.
바다 보러 가기.
그치, 바다 보러 가. 아니면 근데 그것마저도 여의치가 않다. 그럼 그냥 뭐 노는 게 뭐 그냥 호빠나 가자.
호빠가 사실은 그 작은 여행이지. 작은 일탈이고.
음,
어머 멘트 어머.
호빠가 사실은 작은 여행, 호빠가 사실은
요새 책 읽어? 어머 호빠가 사실 작은 여행이고 작은 일탈?
어머, 일탈.
새로운 경험이고 내 일상에서 벗어나는 거고 말고는 다 일상이잖아. 밥 먹는 거, 술 먹는 거 비슷하잖아.
어머 멘트 너무 주옥 같다.
아, 나는 근데 이 생각을 되게 오랫동안 했었어. 왜 사람들이 호빠를 많이 올까? 일상에서 우리가 그렇게 여행 가기 너무 헤비하잖아. 갔다 오면은 막 일주일 동안 일도 밀려 있고 호빠는 그런 게 없잖아. 라이트하게.
어머 테라에다가
경력이
예.
가훈처럼 좀 써놔.
뭐 호빠는
호빠가 작은 여행이다.
어,
아, 안 되겠다. 시집 내일 내야겠다. 아, 맞아. 요즘 만 원이 만 원이 아니야.
예.
만 원이 5천 원 된 느낌이야.
진짜 10,000원 가지고는 뭐 하지도 못해요. 청담동에 커피 하나에 만 원이고.
얘 10,000원 들고 청담동 가는 네가 이상한 거야. <laughs> 얘 암만 그래도 얘 10,000원 들고 청담동 가는 네가 이상한 거지.
야,
얘 요새 물가가 이상한 거니?
아, 원래.
10,000원 들고 청담동 가는 네가 이상한 거지?
10,000원 들고 청담동 가면 안 돼?
그쵸.
아니 10,000원 들고 무슨 청담동을 가.
그럼 어디 가야 되는데?
집에 있어야지.
좀 살 수 있어.
10,000원이면 10,000원밖에 없으면.
바람 좀 쐬고
담배 한 대 필까?
연락한 남자가 있어?
저는 차라리 FWB가 나은 것 같은 게 아무래도 직업상 연애가 저희는 힘든 직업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이해를 전 밝혀요.
헉, 너 연애나 썸 탈 때 밝혀? 어머, 요즘 애들 우리 때는 무조건 안 밝혔거든.
아, 왜냐면은 저는 만나야 되는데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사실대로 얘기를 해. 왜 이렇게 못 만나 이러면 나 사실 이렇게 일을 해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.
넌 잔다 그랬거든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너는 무슨 밤 10시에 자가지고 오후 4시에 일어나 몇 시간을 자는 거야 동준아? 나 약간 잠이 많은 재질.
아, 어머
<laughs> 나 약간 잠이 많은 스타일.
그러니까 하루에 6시간도 활동하고 자는 아이네.
출근해가지고 탬버린 흔들고.
어머 어머 WB가
솔직히 화류계 일했던 거를 이해해주는 애인? 말로는 이해해준다고 그러고 대부분 이해를 안 하는데 정말 이해하는 사람들은 둘 중 하나지. 외국에 살다 와가지고 저기 좀 그런 가치관이 넓다든가 아니면은
아메리카난.
걔도 뭔가 일해봤다던가.
일해봤다든가.
저도 처음에는 이해한다고 했었는데 결국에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.
화류계 이해는 어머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화류계 이해는 나사 빠진 도라이 말고는 없어? 너 왜 방송 왜 보고 있니?
저는 그런 나사 빠진 도라이들을 찾고 있어요.
사실 그러면 너는 같은 선수를 만나는 게 제일 편하긴 할 거야.
근데 제가 또 그걸 못해요. 같은 선수면 용심을 내요.
피곤하다 얘.
네. 선수끼리 사귀는 거를 제가 많이 보잖아요. 근데 걔네도 웃긴 게 자기들은 그래 우리는 이해하잖아.
맞아 맞아.
우리 같은 일이니까 이해하자 이러고 하면서 방 들어가서 이제 같은 방이 둘이 같이 들어갔나? 거기서부터 이제 폭탄이 그 방은 붐.
아, 얘 또 똑같구나. 선수끼리 어떻게?
돈이야 사랑이야. 그럼 어떻게 돈 안 벌어? 일하는 거잖아 자기야. 너도 똑같이 일하는데 왜 그래?
초이스 왜 이렇게 열심히 봐? 너 지금 손님 잘생겼다고 너가 지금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초이스 존나 초롱초롱 보던데?
야, 너 초이스 볼 때,
내가 언제 초롱초롱 봤다고 지랄이야 미친년아.
너
그럼 너는 어제 그 방 손님이랑 뭐, 너 술도 못 먹고, 너 원래 5시면 퇴근한다는 애가 너 어제 아침 7시에 퇴근했던데?
나 손님이 오래 노는 손님이라 그랬어. 내가 이런 거가
그러니까 너는 원래 5시에 퇴근 먼저 한다고 그러잖아. 취한 척을 하든 뭐를 하든. 왜? 그 손님이 이뻤니?
내가 그런 것까지 터치 받아야겠니 너한테? 네가 사귀자며. 네가 먼저 사귀자며. 이해해줄 수 있다며. 이해한다며. 왜 이해 안 해?
자기야 이제 이렇게 되고 너무 무섭다.
왜 울고 지랄이야? <laughs>
기빨린다 정말.
나도 약간 선수 때 연애한 적 있다 그랬잖아. 같은 선수끼리. 나는 되게 존나 쿨했거든? 사실 그때 별로 걔를 안 좋아하는 상태로 사귄 거고 걔는 나를 되게 좋아하는 상태로 사귄 거여서 난 열심히 일했어. 근데 걔는 어느 순간부터 가게를 잘 안 나오는 거야.
응.
걔도 되게 에이스였거든. 진짜 나오면은 무조건 장타 뛰고 예약 다 걸리고.
어.
되게 어느 부터 가게를 안 나와. 그래서 내가 사장님한테 물어봤어. 사장님 걔 안 나와요? 내 연락도 잘 안 받던데? 사귀는 상태였는데. 사장님 날 다 불러가지고 걔가 울면서 고백을 했대 자기한테. 절대 동준이한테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동준아 너도 알고는 있어. 걔 와가지고 걔 울면서 막 사장님한테
어. 어.
동준이 방만 들어가면은 미쳐버릴 것 같아요. 막 손님도 막 다 부셔버리고 싶고 막 짜증나고요. 저 가게 못 나오겠어요. 그리고 나간 거야. 마이킹도 조금 있었거든 선수인데.
어.
걔는 너무 잘 되는 선수여가지고 마이킹 좀 해줬었어.
어.
마이킹도 안 갖고 그냥 출근 안 한 거야.
그래서.
나중에 따로 갚는다 그러고.
그래서. 그래서.
걔가 날 그만큼 좋아했다고.
신기하다. 그럴 수도 있구나.
뭐가 신기한데?
아니 그럴 수
걔가 우는 게 신기한 거야? 내가 선수랑 사귄 게 신기한 거야? 뭐가 신기한 거야 도대체?
그냥 복합적으로.
복합적으로.
신기할 게 하나 없는데?
아.